자, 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오늘은 체육시간에 과학공부하기 제2부를 볼 시간입니다. 2부는 공의 과학인데요. 공과 관련된 이런 역학적인, 과학적인 개념들이 많이 담겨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역점 3점 슛에 숨어있는 포물선의 원리. 공이 그리는 포물선 궤적. 농구공이 포물선 운동을 하는 까닭은 중력 때문이다. 지구에서 질량을 가진 모든 물체는 지구의 중심 방향으로 향하는 힘인 중력을 받는다. 곡선을 그리는 농구공의 운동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수평 성분과 수직 성분으로 나누어 살펴보아야 한다. 그냥 떨어뜨린 물체 A와 수평 방향으로 밀어서 떨어뜨린 물체 B의 궤적. 곧장 앞으로 던진 물체의 높이 변화는 자유낙하시킨 물체와 같다. 그래서 A와 B의 떨어지는 낙하 속도는 동일하다는 뜻입니다. A와 같이 일정한 높이에서 정지하고 있는 물체가 중력의 작용만으로 떨어질 때의 운동을 자유낙하라고 하며 수직 방향의 운동만 나타난다. B와 같이 곡선 경로로 떨어진 물체는 수평 방향의 운동과 수직 방향의 운동이 합쳐져서 나타난 것이다. 수직 방향만 보면 자유낙하한 물체의 운동과 같은 운동을 하는 것을 알 수 있다. 농구공의 궤적에 영향을 주는 요인. 농구공을 바스켓에 넣으려면 농구공의 궤적에 영향을 주는 요인을 알아야 한다. 농구공에 작용하는 중력은 바꿀 수 없으므로 농구공의 운동에 영향을 주는 것은 농구공을 던지는 속도와 각도이다. 우선 던지는 속도를 알아보자. 얼마나 세게 던지느냐에 따라 공의 속도가 달라진다. 공을 세게 던지면 던질수록 공의 처음 속도가 빨라진다. 골대에서 멀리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빠른 속도로 던져야 골대까지 공이 날아갈 수 있는 것이다. 거리에 비해 너무 빠른 속도로 던지면 공은 백보드를 맞고 튕겨나온다. 또 너무 느린 속도로 던지면 골대까지 갈 수 없다. 가장 이상적인 속도는 선수의 위치와 골대까지의 거리에 비례한다고 한다. 던지는 각도도 영향을 준다. 농구 경기를 할 때에는 골대에 공을 넣어야 하기 때문에 던지는 각도를 적당히 조절해야 한다. 발사 각도는 공기의 저항을 무시하면 45도일 때 가장 멀리 날아간다.
발사 각도가 낮은 15도의 경우 수평 성분이 수직 성분보다 큰 것을 알 수 있다. 이때는 위로 향하는 수직 속도가 앞으로 향하는 수평 성분보다 작기 때문에 땅에 일찍 떨어진다. 반면 발사 각도가 75도의 경우 위로 향하는 수직 성분이 앞으로 향하는 수평 성분보다 훨씬 크다. 따라서 공은 높이 올라가지만 수평 성분이 작기 때문에 앞으로 멀리 가지는 못한다. 중간 각도인 45도에서는 수평 성분과 수직 성분의 크기가 같다. 공을 던질 때는 손을 올려서 던지기 때문에 공의 처음 위치는 땅 위에서 약 2m 정도, 골대는 땅 위에서 3m 위치에 있다. 따라서 포물선의 경로를 약간 위쪽으로 조정해야 한다. 공의 낙하 지점이 출발 지점보다 높을 때는 낙하 각도가 던지는 각도보다 작아지기 때문이다. 따라서 슛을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던지는 각도를 약간 높여서 45도에서 52도 사이로 던져야 한다. 여기엔 슈팅 순간이 언제인가도 골의 성공 여부에 영향을 끼친다. 이론적으로는 점프가 정점에 이르렀을 때 공을 던지는 것이 가장 적합하다. 점프의 최고점에서는 선수가 순간 정지하여 속력이 0이 되기 때문에 지면에서처럼 안정적으로 슛을 쏠 수 있다. 실제 경기에서는 상대방의 블로킹을 피하기 위해 점프하면서 공을 던진다. 그러므로 슛을 정확하게 넣기 위해서는 투사각과 투사 속력의 적절한 조합이 필요하다. 투사각에 대한 투사 속력의 범위, 투사 속력에 대한 투사 각도의 범위가 존재한다. 슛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투사 속력과 투사 각도의 범위가 넓은 것이 좋다. 투사 각도가 클수록 슛을 성공시킬 수 있는 속력의 범위가 넓다. 즉, 높은 포물선을 그리도록 던졌을 때 슛의 성공률이 높아진다는 것이다. 투사 속력은 도달할 수 있는 최고 속력으로 던진 슛이 투사 각도의 범위가 가장 넓다. 즉 힘을 들이지 않고 쏘는 슛의 성공률이 더 높다는 것이다. 슛의 성공률을 높이려면 공을 놓는 순간 손목과 손가락으로 공의 역회전을 걸어주는 것이 좋다. 회전이 걸리지 않은 공은 백보드에 닿은 각도 그대로 튕겨져 나온다. 그러나 공에 역회전을 걸면 백보드에 공이 맞는 순간 마찰력이 위로 작용한다. 그리고 이에 대한 반작용으로 아래쪽으로 향하는 힘이 발생하여 공이 튕겨져 나가지 않고 바스켓을 통과할 확률이 커진다. 농구공의 역회전이 미치는 영향. 역회전이 걸린 공은 백보드에 닿는 순간 아래로 힘이 작용하여 공이 튕겨나가지 않는다. 그래서 회전이 없을 때는 이렇게 나가서 바깥으로 나가지만 회전이 있을 경우에는 바로 떨어지기 때문에 성공률이 높아지겠죠.
두 번째, 울퉁불퉁한 골프공이 멀리 날아가는 까닭은? 지금까지 공별 최고 속도는 축구공이 시속 150km, 야구공이 시속 166km, 배드민턴 셔틀콕이 시속 261km이다. 골프공의 딤플. 골프공에 움푹 들어간 자국을 딤플이라고 한다. 20세기 초 미국 스폴딩사에서 처음 만들었다. 공기 저항을 줄이는 딤플. 딤플이 있는 골프공이 왜 더 멀리 날아갈까? 공이 날아가면 공의 운동을 방해하는 공기 저항이 생긴다. 공기 저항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다. 공의 앞뒤 표면에 작용하는 압력의 차이 때문에 생기는 형상 저항과 공기와 공의 마찰로 발생하는 마찰 저항이다. 공은 형상 저항이 대부분을 차지하는데 골프공의 딤플은 이 형상 저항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한다. 즉 공기가 공의 표면에 더 오래 머무르도록 하여 뒤쪽에 생기는 소용돌이의 크기를 줄여주는 것이다. 공이 빠른 속도로 날아가면 공기가 공의 표면을 따라 흐르다가 공의 중간 지점에서 공의 표면으로부터 멀어진다. 이때 공의 뒤쪽에는 소용돌이가 생긴다. 이러한 소용돌이로 인해 공의 앞쪽에는 공기압이 높아지고 뒤쪽은 공기압이 낮아진다. 공의 앞쪽과 뒤쪽의 압력 차이로 생긴 저항을 형체 저항이라고 부르는데 이는 공의 속력을 떨어뜨린다. 그런데 공의 표면이 울퉁불퉁하면 공 주위에서 공기가 매끄러운 흐름을 만들지 못하고 미세한 난기류가 발생한다. 이러한 난류는 공 표면의 공기를 서로 섞이게 해주어 공 뒤쪽에 생기는 소용돌이를 줄여준다. 따라서 형상 저항이 줄어들게 되어 공의 속도가 크게 줄지 않고 멀리 날아갈 수 있다. 만약 골프공 표면을 매끄럽게 하면 날아가는 거리는 반으로 줄 것이다. 공 표면의 딤플이 공을 두 배나 멀리 날아가게 해주는 것이다. 야구공의 솔기나 테니스공의 보풀도 골프공의 딤플처럼 형체 저항을 줄이기 위해 고안된 것이다. 세 번째, 휘어지는 공의 마법, 마그누스 효과. 야구에서 투수가 공을 던질 때 회전을 주면 공이 포수를 향해 진행하면서 진행 방향이 휘어진다. 커브공이 휘어지는 정도는 공의 회전수와 관련이 있고 공의 빠르기와는 별로 상관이 없다. 즉, 공을 느리게 던지든 빠르게 던지든 회전 속도가 같으면 공이 휘어지는 정도도 같다. 공의 진로가 휘어지는 것은 공이 회전하면서 비행할 때 주위에 형성되는 공기 흐름이 달라지기 때문이다. 회전이 걸린 공이 공기 중을 날아갈 때 공에 작용하는 힘은 베르누이의 원리를 따른다. 유체의 속도가 느린 곳은 압력이 커지고 속도가 빠른 곳은 압력이 적어진다는 것이 베르누이의 원리이다.
공이 회전하면서 움직이면 공의 진행 방향과 바람의 방향이 일치하는 쪽에서는 유체의 속도가 커져 압력이 감소하고 반대쪽에서는 유속이 작아지면서 압력이 커진다. 이러한 압력 차이로 인해 공은 회전하는 방향으로 휘어진다. 마그누스 효과의 원리. 공이 회전하면서 움직이면 압력의 차이가 생겨 공이 회전하는 방향으로 휘어진다. 변화구를 만드는 공기의 흐름. 타자는 타석에서 자세를 취하고 투수는 타자가 예측하기 어려운 방향으로 공을 던진다. 투수의 생명력 중 하나는 공의 다양한 구질이다. 옆으로 휘어지는 공, 아래로 떨어지는 공, 위로 솟아오르는 공 등 다양한 변화구를 던질 수 있어야 한다. 변화구의 구질은 투수가 공을 잡는 방법을 변화시켜 공의 회전을 어떻게 주느냐에 의해 결정된다. 투수가 톱스핀을 준 경우를 생각해보자. 공의 윗부분 회전 방향은 진행 방향인 앞쪽이며 아랫부분의 회전 방향은 진행 방향과 반대쪽인 뒤쪽이다. 따라서 공의 윗부분과 아래쪽 부분의 이동 속도의 차이가 난다. 결국 위아래의 공기 속도 차이는 압력의 차이를 만든다. 즉 베르누이의 원리에 의해 주변 공기의 흐름이 빠른 곳은 압력이 작아지고 주변 공기의 흐름이 느린 곳은 압력이 높아진다. 공은 압력이 큰 쪽에서 작은 쪽으로 힘을 받아 휘어지게 된다. 회전을 준 방향인 아래쪽으로 공이 휘어지게 되는 것이다. 그러면 앞으로 가다가 위로 떠오르는 공을 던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앞의 경우와는 반대로 백스핀을 걸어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주면 된다. 야구공에는 솔기가 있다. 빠른 속도로 던진 공에는 솔기와의 마찰로 인해 공 주변에 난기류가 생겨서 공이 휘어지지 않는다. 그러나 공이 진행하면서 속도가 조금씩 느려지다가 어느 시점에서는 회전으로 인한 주위의 압력 차이로 휘어지기 시작하는 것이다. 즉, 회전을 준 공이 어느 시점에서 휘어지느냐는 공의 진행 속도와 솔기로 인한 난기류 형성 정도에 따라 달라진다. 투수는 물론 포수도 어느 방향으로 공이 휘어질지 모르는 구질의 공이 있다. 이 공은 당연히 쳐내기 어렵다. 이 공은 투수가 손가락 마디로 공을 잡고 던진다고 하여 너클볼이라고 부른다. 너클볼은 공의 회전을 거의 주지 않고 느린 속도로 던지는 공이다. 불규칙해진 공기의 흐름이 공의 위치를 조금씩 바꾼다. 따라서 특정한 방향도 없고 규칙도 없이 공이 흔들리게 되므로 공이 어떤 경로로 나아갈지 예상하기 어렵게 되는 것이다. 휘어지는 바나나킥. 브라질의 축구선수 카를로스는 1997년 프레 월드컵 개막전에서 환상적인 프리킥을 선보였다. 프랑스 수비가 쌓은 벽을 멀찍이 돌아서 약 30m 떨어진 골네트로 빨려드는 골은 바나나킥의 진수를 보여주었다.
축구공에서도 야구공처럼 마그누스 효과가 적용되기 때문이다. 즉 카를로스가 공의 회전을 걸어찬 것이다. 회전하는 축에서 보면 공을 따라 흐르는 공기의 흐름이 좌우가 다르다. 공기의 흐름이 회전 방향과 같은 쪽에는 공기의 속도가 빨라지고 압력이 감소하는 반면 반대쪽에서는 압력이 증가한다. 따라서 압력이 감소하는 쪽으로 힘이 작용해 축구공이 휜다. 프로 선수도 바보로 만드는 바운드의 비밀. 공의 탄성과 반발계수. 농구 선수들이 드리블을 할 때 바닥으로 공을 튀기면 공은 다시 튀어오른다. 단단한 바닥에 부딪힌 공은 약간 찌그러졌다가 다시 원래의 모양으로 되돌아온다. 공이 가진 탄성 때문이다. 튀어오른 공이 다시 바닥으로 내려가 튀어오를 때는 처음 튀어오른 높이보다 높이가 낮게 튀어오른다. 이것은 변형되었던 공이 원래의 모양으로 되돌아올 때 공이 가지고 있던 에너지의 일부가 열로 변해 빠져나가기 때문이다. 따라서 탄성이 좋은 공은 변형되었다가 다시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올 때 열로 잃는 에너지의 양이 적은 공이라고 할 수 있다. 공이 바닥에 충돌했을 때 튀어오르는 정도는 반발계수로 나타낸다. 반발계수의 값은 공과 바닥의 상태에 따라 달라진다. 반발계수는 충돌 전의 속력분의 충돌 후의 속력이다. 반발계수는 충돌 전의 상대 속도나 물체의 질량에는 관계가 없고 두 물체를 구성하는 물질에 따라 결정된다. 충돌의 종류. 두 물체가 충돌해 다시 튀어나가는 것은 물체의 탄성 때문이다. 이때 충돌 전 운동에너지는 충돌하면서 탄성에너지와 열에너지, 소리에너지 등으로 변하고 두 물체가 반발되면서 탄성에너지는 다시 운동에너지로 변한다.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충돌의 반발계수는 0에서 1 범위에 있다. 물체가 충돌할 때 반발계수 값에 관계없이 운동량 보존 법칙은 성립하며 반발계수 값에 따라 세 종류의 충돌로 구분할 수 있다. 반발계수가 1일 때의 충돌은 완전 탄성 충돌 또는 탄성 충돌이라고 한다. 이때는 운동량뿐 아니라 운동에너지도 보존된다. 당구공 사이의 충돌은 완전 탄성 충돌에 가깝다. 반발계수가 0에서 1 사이일 때 충돌을 비탄성 충돌이라고 하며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충돌이 여기에 해당한다. 물체가 가지고 있던 운동에너지의 일부가 소리에너지나 열에너지로 전환되어 버렸으므로 충돌 후 운동에너지는 처음보다 작아진다. 반발계수가 0일 때의 충돌을 완전 비탄성 충돌이라고 하며 이러한 충돌을 하는 물체를 완전 비탄성체라고 한다. 진흙이 완전 비탄성체이다.
바운드에 영향을 주는 요인. 공이 튀어오르는 데는 공 속에 채워진 공기의 압력, 공의 회전, 공이 부딪히는 표면이 영향을 미친다. 공기가 가득 채워진 공일수록 더 높이 튀어오른다. 경기를 할 때 사용하는 공은 내부의 공기압을 일정하게 만든다. 회전도 공이 튀어오르는 데 영향을 준다. 회전을 주지 않는 공은 바닥에 부딪힌 각도 그대로 바운드되어 올라온다. 진행 방향 쪽으로 회전을 준 공은 회전을 주지 않은 공보다 낮고 빠르게 바운드된다. 반면 선수 쪽으로 역회전을 준 공은 더 큰 각도로 바운드된다. 공에 회전을 걸면 공은 항상 회전이 걸린 쪽으로 튀어오른다. 공이 부딪히는 표면은 공의 운동에 큰 영향을 미친다. 불규칙 바운드는 인조잔디 구장보다 천연잔디 구장에서 더 잘 나타난다. 잔디와 흙의 경계 사이에 공이 맞으면 불규칙 바운드가 잘 일어나기 때문이다. 테니스도 바운드의 영향을 많이 받는 운동 중 하나이다. 테니스 코트는 크게 잔디 코트와 클레이 코트로 나눌 수 있다. 잔디 코트에서는 테니스 공의 바운드가 빠르고 낮고 불규칙하게 나타난다. 반면 클레이 코트에서는 마찰이 많기 때문에 공의 바운드가 느린 편이다. 다섯 번째, sweet spot을 찾아라. 타격에 영향을 미치는 조건. 야구의 타격에 영향을 미치는 첫 번째 조건은 공과 방망이가 만나는 각도와 위치이다. 영어 사전에서 sweet spot이란 단어를 찾으면 가장 멀리 나가는 방망이의 위치라 설명하고 있다. 과학 용어를 빌려 표현하자면 진동의 중심이다. 모든 물체는 부딪히면 그 반응으로 진동한다. 이 진동은 물체를 따라 위아래로 파동을 일으킨다. 그런데 방망이에는 이 파동이 상쇄되는 지점이 있으니 이곳이 바로 sweet spot이다. 이 지점에서는 방망이의 에너지가 진동에 의해 소모되지 않기 때문에 더 많은 힘이 공에 전달된다. 반면 빗맞은 방망이는 크게 진동하여 에너지를 수용하지 못하면 부러지고 만다. 또 하나, 방망이가 공을 맞히는 시간도 중요하다. 방망이가 공과 접촉하는 시간이 길수록 공에 전달되는 운동 에너지가 크기 때문이다. 공의 끝까지 힘을 실어야 한다는 야구 해설가들의 이야기가 바로 이것이다. 방망이는 빨리 돌리되 공과 접촉하는 시간을 오래 끌어야 한다는 얘기다. 타석에 들어선 타자는 방망이나 공의 반발 계수, 공의 속도에는 아무런 영향을 줄 수 없다. 단지 방망이를 휘두르는 속도, 방망이에 공을 맞추는 위치, 방망이와 공이 접촉하는 시간의 요소에만 변화를 줄 수 있다. 야구 방망이의 무게.
야구 방망이도 진화를 거듭했지만 프로 선수들은 아직도 나무 방망이를 쓰고 있다. 사실 야구공과 방망이의 충돌과 관련해서 나무 방망이는 개선의 여지가 많지 않다. 방망이가 나무보다 더 단단해지면 야구공의 변형이 더 많이 생기는데 그러면 운동에너지의 손실이 생긴다. 다만 방망이를 가볍게 만드는 것은 도움이 된다. 방망이가 가벼울수록 더 빠르고 강한 스윙이 가능해지기 때문이다. 압축 방망이를 사용하면 보통의 나무 방망이보다 반발력이 훨씬 높아진다. 압축을 하면 나무의 탄성계수가 높아지기 때문이다. 그러나 너무 잘 나가는 공 때문에 투수들의 반발이 심해서 지금은 사용이 금지되었다. 미국에서는 방망이의 무게를 줄여 스윙 속도를 올리는 방법을 연구했다. 방망이의 중심을 파고 코르크로 채워 넣었던 것이다. 하지만 이 역시 현재는 금지되고 있다. 물체의 운동은 질량과 속도에 관련이 있다. 즉 운동량은 질량과 속도의 곱으로 나타내므로 질량과 속도가 클수록 운동량이 커진다. 따라서 방망이와 야구공이 충돌할 때 방망이의 무게가 무겁고 스윙 속도가 빠르면 공에 전달되는 에너지도 커진다. 이 이론에 따르면 무거운 방망이가 더 유리한 게 아닐까? 실제로 타자들이 홈런을 노릴 때는 조금 더 무거운 방망이를 선택하기도 한다. 그러나 무거운 방망이를 빠른 속도로 휘두르려면 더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고 근력이 뒷받침되어야 한다. 0.5초 이내의 스윙으로 승부가 나는 야구의 타석에서는 무거운 방망이를 휘두르면 그만큼 우수한 반사신경과 큰 힘이 필요한 것이다. 따라서 가벼운 방망이로 빠르고 정확하게 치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고 할 수 있다. 방망이가 무게를 두 배로 늘리면 공이 튀는 정도는 3분의 1 정도밖에 늘어나지 않는다. 그러나 방망이의 무게를 약간만 줄여도 휘두르는 속도는 시속 50km 이상이 향상된다.